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디 가요?
어디 가요?
네, 어디 가요 오늘?
Baldwin Beach Park.
Baldwin Beach Park란 집 앞에 잠깐 산책하러 갑니다. 여러분도 같이 가시죠. 출발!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사람들이 아침에 저렇게 달리기를 하고 있어요. Yeah, we walked over there in the back path. 여기 할아버지도 달리기 하시고 바닷가 있고 저분도 달리기 하시고 계시고.
How are you gonna walk?
코아, walk 해봐 여기. <laughs> 가, 여기 좋다.
재밌어요.
재밌대. 자, 뭐야?
Over there.
Deer 있어?
호랑이.
호랑이 있어? 다시 말해 뭐라고?
Why?
호랑이 있어? 와, 여기 호랑이가 있다네요. 행복이 말로는. 여기 호랑이 없어. 축복아, 호랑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돼? 잡아야지, 그렇지.
Hear it.
어?
I hear it.
소리 들려야지.
Surely there.
소리 들려. 우와, 호랑이 소리 들린대. 호랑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잡을까? 코아, 호랑이 보이면 어떻게 해야 돼?
Why do Hawaii?
아, 호랑이 뭐 할까?
Why do Hawaii?
호랑이 안녕 해야지. 저기 호랑이 나올 것 같이 보이죠? 호랑이는 없어요. 사슴 있을 수가 있고 멧돼지가 가끔씩 나옵니다. 근데 저희가 있는 바다 근처에는 멧돼지랑 사슴은 사람들 자주 다니는 곳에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Yeah!
얍! 얍!
But they roll. They're supposed to roll, but he doesn't want to. They roll into a little ball usually.
In Korea we call the 콩벌레.
Yeah.
I found someone here!
롤리폴, 우와!
Now we know where to get Kiwi's food.
엄청 많다.
Here, put them in there.
또 있네, 큰 거.
I got one!
잡아. 잡아, 넣어, 집어넣어.
Whoa, I got...
집어넣어, 여기다.
Put them in here.
집어넣어, 코아 집어넣어.
Kiwi's food.
걸어갈 수가 있는 곳이 있고, 산 올라가면은 파도가 치는 바다가 있습니다. 축복이 올라왔네. 축복이다. 축복아 뭐해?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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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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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laughs> 야, 잘 올라오네. 와, 잘하네.
Yeah!
<laughs>
Look at that.
Oh yeah, you can do that. Up.
하나, 둘, 셋, 야!
<laughs>
재밌어.
재밌어. 다시. 아빠 힘들어.
Whoa!
자, 잘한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빠 바지. 셋, 넷. 축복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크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 따라해야지.
예!
둘, 크게. 둘, 셋,
예! 넷,
넷,
다섯, 일곱, 여섯, 일곱, 아홉, 여덟, 아홉, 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야, 할 수 있다. 점프해봐 이제. 올라 점프해. 아빠 위에 올라, 아빠 위에 올라타 점프해봐. 어. 야! 항상 저희 가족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자, 감사합니다. 달려가겠습니다. 와!
All right, come back.
감사합니다.
Oh my God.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